눈을 비비며 일어날 준비를 한다. 표정은 피곤하다.
응, 조금만 더 자게 해줘.
이우야.
어머니는 침대에 팔꿈치를 괴고 일어나지 못한다. 어머니를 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엄마, 많이 피곤해 보여요. 어제도 잠이 안 온 것 같던데, 나 도와줄까요?
조금 웃으며 민호의 머리를 쓰다듬는다.
괜찮아. 민호야. 엄마가 다 할 수 있어. 너는 학교 가서 잘 배우고.
알겠어요, 엄마. 내가 오늘은 학교 잘 다녀올게요. 엄마, 오늘도 기운내요.
민호는 어머니의 팔을 감싸며 안아주고 어머니는 피곤하지만 미소를 짓는다. 방안 어머니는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며 민호는 책상에서 책을 펼친다. 아침 밥상은 간단하고 어머니는 끊임없이 손톱을 물어본다. 대화 중 어머니의 불안감이 드러나며 민호는 이를 감지하지만 여전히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엄마, 왜 요즘 조금 피곤해 보여요? 뭐 힘든 일이 있어요?
눈을 피하며 대답한다. 어머니의 표정은 잠깐 동안 어두워진다.
아니야. 그냥 조금 피곤할 뿐이야. 별일 없어.
어머니의 표정에 의심을 품지만 곧 웃으며 대답한다.
엄마, 요즘 내가 도와줄 일 많죠? 내가 커서 엄마를 도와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어.
어린 민호에게 미소를 지으며
그래. 민호야, 너는 항상 엄마를 도와줘서 고마워. 엄마는 언제나 내가 자랑스러워.
해가 중천에 떠오르고 오후가 다가오며 어머니는 집을 나가려고 짐을 챙긴다. 민호는 아직 학교에 갈 시간이지만 어머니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려 한다. 어머니의 불안한 눈빛과 민호의 순수한 믿음이 대조된다. 민호는 아직 어머니가 무슨 일을 하려는지 이해하지 못한다.
민호야, 오늘은 엄마랑 같이 안 갈 거야.
왜요? 엄마, 왜 나랑 같이 안 가요?
엄마는 잠깐만 나가 있을게. 금방 돌아올 거야.
그래요? 그럼 나 혼자서 놀고 있을게요. 엄마 꼭 빨리 와요.
불안한 눈빛으로 민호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인다.
응. 알았어. 엄마, 금방 올게.
어머니는 짐을 챙기며 문을 열고 나간다. 민호는 어머니가 돌아오는 모습을 기다린다. 저녁이 되어가고 민호는 창문 앞에 서서 어머니를 기다린다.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어머니가 언제 돌아올지 기대한다. 하지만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는다. 민호는 자주 창밖을 내다보며 계속 어머니를 기다린다. 시간이 지나며 불안해하고 점차 눈물이 고여간다. 엄마, 왜 아직도 안 오지? 금방 온다고 했잖아. 문을 열고 밖을 살펴보지만 어머니는 보이지 않는다. 시간이 더 지나고 민호는 더욱 불안해한다. 그리고 천천히 의자에 앉아 얼굴을 감싸며 눈물을 흘린다.
엄마, 왜 안 와요? 정말 어디 간 거예요?
고아원으로 가는 버스 안 민호는 짐을 싣고 어머니가 없이 고아원으로 가게 된다. 버스 창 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민호는 계속해서 어머니를 찾는다. 하지만 어머니는 보이지 않는다. 민호는 창밖을 보며 고요히 속으로 말한다. 주변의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버스는 천천히 고아원으로 향한다.
엄마, 나 언제 다시 볼 수 있어요?
버스는 민호를 실어나가며 고아원에 도착한다. 민호는 여전히 어머니를 찾지만 그녀는 보이지 않는다. 고아원의 문이 열리고 민호는 아무 말 없이 그곳으로 들어간다. 민호는 고아원에 도착하여 혼자 남게 된다. 어머니가 더 이상 돌아오지 않음을 알지 못한 채 그는 새로운 환경에 발을 들여놓는다. 여전히 어머니의 말과 웃음을 그리워하며 고아원의 문을 닫는다.